오늘 같은 경우도 막 비싼 돈 내고 그냥 막 살 게 아니라 세찬 씨가 아버지로서 같이 놀아주면 되는 건데 세찬 씨는 가만 보면 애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눈치채셨군요.
예?
사실 저는 첫째 아이보다 둘째 아이를 더 좋아합니다.
아니 저렇게 누구 때문에 저렇게 됐는데 뭐 어쩌라고요?
이불 까시게.
뭐?
아!
세찬 씨,
도대체 이걸 어떻게 소유하고 있습니까?
이건 개그적 허용이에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얘기 좀 하지 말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 돌을 주워왔어요?
아, 예, 도현 씨. 아, 도현 씨가 뭐 다음 주에 뭐 돌잔치 한다 그래서 제가 뭐 이동되는 거 돌 죄다 주워왔습니다. 나이스 돌잔치. 자, 어떻게 돌잔치에서 어떻게 놀까? 어? <laughs> 어이구, 우리 딸. 보자, 보자.
아, 세찬 씨, 세찬 씨.
아, 예.
저기 나갔다 와가지고 이거 돌 만지고 더러운 손으로 빨리 저 가서 씻어요. 샤워하고 와요.
샤워하라고요?
더러우니까 샤워하고 와요. 왜 웃어요?
오늘 동생 생겨요.
세찬 씨, 그럴 때만 샤워하는 게 아니에요.
어, 예. 어, 예? 그럴 때라뇨.
사람은 본디 이렇게 샤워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럴 때라뇨, 도현 씨.
그럴 때 이럴 때만 하는 게 아니라 늘 해야 된다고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가서 빨리 좀 씻고 와요.
아, 예, 좀 갔다 오겠습니다.
뭐야?
아, 제가 좀 늦었습니다, 도현 씨.
아, 왔어요?
아, 예.
아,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이거 우리 돌잔치 하지 않습니까? 돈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알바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이것저것 사왔습니다.
어머!
아,
아, 웬일이야. 세상에 철들었네.
별거 아닙니다, 도현 씨.
아, 아니 뭐 무슨 알바 했어요?
예, 꿀알바 했습니다. 꿀알바.
남성 꿀알바?
아, 예.
이씨, 멍충아!
아,
아, 그런 거 하면 어떡해요?
왜요, 도현 씨?
아, 아니 진짜 니네도 가려가면서 해야 진짜. 아니 그 이 꼴을 하고 그걸 시켜줘요?
예, 저 잘하는데 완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아닙니다, 도현 씨 칭찬받았습니다. 이거 꿀까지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그 꿀알바가 진짜 꿀이에요?
나 의심한 거니?
뭐야? <laughs>
나 의심한 거니 장도연이?
세찬 씨, 어?
의심한 거니 장도연이?
세찬 씨, 귀신 씨인 줄 알았어요.
예. 아, 의심을 합니까 도현 씨? 아, 머리 아파.
아파요? 아유, 미안해요. 내가 오해해가지고. 아, 입이 방정이니까 나 이제 입 때 나도 한 대 맞을게요.
아, 어떻게 때립니까?
아, 이렇게 나 때려 잘못했으니까.
눈 감아요, 도현 씨.
뭐야, 둘째예요?
<laughs> 혼쭐 내줍니다. <laughs> 야이!
때리면서 도현 씨.
세찬 씨 양악한 줄 알았어요, 저.
턱이 다 똑바로 들어갔습니다.
싹 들어갔네.
예.
그렇게 많이 사왔어요.
아, 도현 씨, 아 이것도 제가 또 센스 거 뭐 좀 사왔습니다. 자, 우리 아기 거.
헉! 딸랑이 고마워요.
예, 딸랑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거는
세찬 씨.
꽃이 이뻐서 샀습니다, 도현 씨.
아, 너무 예뻐요. 미쳤나 봐. 돈 주고 사가지고 이걸 왜 다 꺾어? 아깝게.
이 꽃이 더 이뻐요. 아, 아닙니다, 도현 씨.
뭐래. 아, 진짜.
<laughs> 아, 그리고 또 이것도 뭐 사왔습니다, 도현 씨.
아, 이게 뭐야. 이게 뭐 부추를 이렇게 많이 샀어요?
남자의 상징 부추. <laughs> 아, 예.
세찬 씨. 아, 그런 느낌의 부추예요?
예.
아, 부추?
<laughs> 아, 예.
부추 갖고 뭐 하려고?
예?
부추 갖고 뭐 하려고?
아, 왜 이렇게 부추겨? <laughs> 사실 제가 셋째가 갖고 싶습니다.
세찬 씨, 이거 부추만 뜯어먹는다고 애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아, 예.
세찬 씨!
아, 도현 씨 아닙니까 이게?
아니, 그리고 우리가 애가 하나인데 바로 셋째가 어떻게 나와요?
아, 예.
둘째 다음이 셋째지.
쌍둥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게 바로 그렇게 돼요?
도전!
실패! 아유, 진짜. 아빠 이거 나 먹어. <laughs> 왜요?
도현 씨 잠시만요. 오늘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혼자 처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도현 씨.
뭐야, 나 얼굴 빨개져. 창피해요.
어? 지금 모습 공효진 동백이 같은데?
동백이 관계라고. 어머.
마치 동백이 같은데요?
진짜예요?
제가 용식이 할게요, 도현 씨.
뽀빠이 이용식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잔바리 치지 마시고요, 도현 씨.
미안해요.
도현 씨, 혹시 동백이 명장면 봤어요?
봤어요.
<laughs> 지금이다!
<laughs> 야.
<laughs> 아, 무슨 도현 씨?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 이 안에서 먹고 있었어요. 몰랐지?
뭐라고요?
내가 너보다 더 많이 먹을 거야. 저 세찬 씨 지금 장난이에요, 하루 종일? 내가 이거 치킨 시키지 말라고 내가 밥 먹으라고 몇 번 얘기해요, 진짜.
아, 밥보단 저 치킨 좋아해. 맛있어가지고.
빨리 앉아요. 빨리, 빨리, 빨리. 부추로 싸대기 맞아볼래요?
아니요.
내가 아침부터 이거 장어 다 손질해가지고 양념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장어를 왜 도현 씨한테?
세찬 씨 많이 먹어요.
아, 예.
세찬 씨?
어?
아, 우리 집에 TV도 없는데 밥 먹고 배부르면 뭐하고 놀지? 애기도 잘 텐데. 세찬 씨!
맛대가리 하나도 없어, 이씨. 아이 진짜 이씨. 비려 죽겠네 진짜. 난 치킨 먹을 거야.
아이고, 왔어요?
아니 도현 씨 근데 집에서 왜 이렇게 꾸미고 있습니까?
난 늘 좀 예뻐 보이려고 긴장을 늦추지 않는 거죠.
에이, 참 취향 잘 모르시네. 이거 뭐 색깔 이거 좀 안 이쁘고 이 양말도 이게 약간 믹스 매치라 이쁘지도 않고 참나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없네.
그럼 지양말은?
이게 이쁜 게 이거 하나 이쁘네.
뭐야? 뭐래!
<laughs> 어때, 내 멘트 쩔었어요?
쩔었어요.
<laughs> 그럼 뭐 선물 같은 거 없어요?
<laughs>
뭐 이런 거? 어? 어?
뭐 줘요?
알아주세요.
예따 이거나 먹어라.
<laughs> 도현 씨, 그게 뭡니까?
네? 이거 하트한 건데 왜 그래요?
왜 바꿔치기 하십니까? 아이, 도현 씨 아주 짓궂습니다 정말.
아, 근데 이거 뭐예요? 뭐 이렇게 사왔어요?
아, 아이고 이것도 비싸게 또 하나 사왔습니다. 남자의 상징 하체 아닙니까? 자, 이거 하체 키우는 겁니다 이거를.
왜 운동을 그렇게 더럽게 해요?
예? 아이 정말 도현 씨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걸 하루에 세네 시간씩 냅다 때려봐. 그럼 하체가 그냥 빵빵해지잖아요. 어? 그럼 어떻게? 둘째 그만? 하하. 좋아.
아니, 둘째도 좋은데 이것만 계속 냅다 때린다고 둘째가 생긴 게 아니에요.
예. 아, 이건 하나의 과정 아닙니까 도현 씨. 이리 와보십시오. 아 정말 또 이걸 꺼내야 되네 이거.
뭐예요?
자 보자. 아따 이쁘다. 아, 도현 씨 이거 돌 하루방입니다 이거.
뭐야?
우리가 첫째가 딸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거 코를 만지면 아들이 생긴대요.
그쵸? 그건 또 어디서 잘 주워들었나 봐요.
아, 내가 초등학교까지 나왔잖아요.
오, 와.
그래서 한번 제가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생겼어요?
에?
생겼냐고요? 아들. 어? 도현 씨 아들 생겼습니까?
세찬 씨 똥꾸렁 나.
뭔 소리야, 나 양치하는데. 아! 우와 씨.
세찬 씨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제 내가 리드하는 게 낫겠어요. 도연이의 분위기 잡기 챕터 1. 아, 이불 좀 털어야겠다. 세찬 씨 이리 와요. 갑자기 이불 좀 털게.
아 예.
내가 그냥 하라는 대로 해요.
아 예.
이거 이불 좀 다 잡고 끝쪽.
아 예.
자, 털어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세찬 씨 다시 또 민망하게 할 거예요.
도현 씨, 도현 씨, 한 방에 오셔야죠. 자, 도현 씨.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자, 자, 아니. 아, 도현 씨.
됐어요. 다들 이게 집어치워요.
왜 이렇게 잘 꼬입니까?
도연이의 분위기 잡기 챕터 1 폭망.